네, 2023년 11월 28일입니다. 새벽기도회 마태복음 27장 1절과 2절 말씀으로 총독 빌라도에게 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지난 주일 예수님이 불법으로 잡혔습니다. 불법 증거들이 난무했지요. 그 가운데 그나마 비슷한 증거를 잡아냈고 대제사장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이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고 하셨지요. 그곳에 모든 이들이 예수님을 사형에 잡아 넣으려고 합니다. 모든 이들이 거짓으로 예수님을 잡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담대하게 그 자리에서 선포하십니다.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생각하는 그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예수님 말씀하시지요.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면서 예수님이 그들이 생각하는 정치적인 메시아 모세와 다윗과 같은 메시아가 아니라는 것을 당당하게 그 자리에서 말씀하십니다. 곧 예수님이 하늘 우편에 앉아 계셔서 하나님이신 것을 알리신 것이고 다시 재림주로 이 땅에 오실 것을 그 하나님이신 것을 선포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지금도 다스리십니다. 또 예수님이 이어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얼굴에 침뱉음을 당하십니다. 주먹으로 치고 손바닥으로 맞습니다. 그리스도야 선지자 노릇하라 조롱을 당하십니다. 예수님 묵묵히 이런 고난을 감내하십니다. 이런 고난을 당하십니다. 이 모습을 볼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당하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시기 위하여 이런 고난을 당하신 것을 묵상해야 합니다. 그렇게 참으시며 우리를 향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어서 베드로가 세 번을 부인하지요. 얼마나 연약한지요. 예수님을 위해 목숨도 바치겠다고 버리겠다고 선포했던 베드로인데 숨어서 예수님이 어떻게 되나 지켜보다가 대제사장의 여종이 묻는 말에 부인하고 모른다고 말하고 심지어 맹세까지 하고 저주까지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대로 닭이 울지요. 참 비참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주 연약한 인생입니다.
우리의 모습과도 흡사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시작합니다. 바로 전이 닭이 우는 것이지요. 우리도 그렇죠? 닭이 울면 아침이 온 것이지요. 새벽이 오는 것이지요. 오늘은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넘겨지는 장면입니다. 이른 아침이 되자 27장의 시작은 새벽에입니다. 바로 26장의 마지막이 닭이 우는 것으로 끝났고 27장의 시작이 새벽에입니다. 동이 트는 시점을 지칭하는 것이지요. 당시 사형 재판은 밤에 열거나 판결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추측하기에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로 구성된 일부 공회원들은 정식 공회에서 채택할 사형에 해당하는 죄목을 찾기 위하여 비공식 밤샘 신문을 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바로 전까지 그 회의는 비공식 회의라는 것입니다. 그 대제사장의 뜰에서 대제사장, 제사장 몇 명만 모여서 또 밤에 그런 사형에 해당하는 그런 사항들은, 죄목들은 동이 트고 날이 밝을 때 해야 되는 것이 원칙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그 죄목을 찾기 위해 비공식 밤샘 신문을 한 것이죠. 그리고 날이 새자마자 모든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은 아마도 이제 공식 회의를 열어서 그분을 죽일 죄목을 정식으로 채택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스스로 사형을 선고할 수 없었습니다. 당시의 법이 그랬어요. 유대인들은 사형에 해당하는 그 죄목을 채택할 수 없었다는 것이지요. 사형을 선고하거나 집행할 수 없었기 때문에 사형 선고 권한을 가진 총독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넘긴 것입니다. 오늘 1절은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 백성의 장로들의 논의, 그 가야바의 집들에 모인 이들보다 더 추가된 인원, 그들은 빌라도가 예수님께 사형을 내릴 만한 죄과를 만들기 위해서 다시 모인 것입니다. 로마의 총독 빌라도, 이 사람에게는 신성모독, 방금 전까지 신성모독의 죄악이었잖아요. 그 신성모독의 죄목은 무의미합니다. 로마 총독은 그들의 종교에 그런 것에 전혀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신성모독을 주장하지만, 그래서 사형에 해당하다라고 말을 하지만 로마의 총독 빌라도에게 신성모독은 그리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2절에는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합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결박합니다. 끌고 갑니다. 아마도 예수님을 총독에게로 끌고 가는 과정 속에 혹시라도 예수님이 도망칠까봐, 혹은 그분 추종자들이, 예수님의 추종자들이 구출 시도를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결박을 했을 것이지요. 혹은 이제 로마 총독에게로 끌고 가야 하는데 그냥 멀쩡히 걸어가면 사형 죄목까지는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지요. 총독으로부터 사형 선고를 끌어내기 위하여 그가 흉악한 범죄자라는 인상을 주어야 했기에 그분을 결박했을 수도 있습니다. 2절에서 총독 빌라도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여기에서 처음 등장하는 것입니다. 마태는 다른 복음서 저자와는 달리 그를 총독이라고 칭합니다. 예수님이 로마법에 따라 공식 재판을 받게 된다는 점을 알리는 것입니다. 이로써 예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최고 권력자로부터 신문을 받으신다는 것을 지금 마태는 드러내는 거예요. 본디오 빌라도는 로마 정부가 직접 임명한, 로마 정부가 임명한 유대의 총독입니다. 근데 역사적으로 그는 좀 우둔했대요. 좀 어리석었다 합니다. 유대인이나 사마리아인들에게 강력한 반발이 좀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것을 지혜롭게 처리하지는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후에는 사마리아의 저항을 강압적으로 진압하여서 해임됐다 그래요. 나중에는. 그는 이들의 종교에 대한 이해심도 좀 부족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시 총독 빌라도는 사람들의 눈치를 많이 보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의 여론을 매우 중요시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들이 그러는 거예요. 민란이 날까 하니. 민란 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민란이 나서 총독에게 찍힐까 봐 그들이 눈치를 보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 27장 1절과 2절의 상황은요, 마태복음 20장 18절 19절의 성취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17절부터 읽어드리면요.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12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12 제자에게만 이르십니다. 마태복음 20장 18절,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미 20장에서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바예요. 19절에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니 제3일에 살아나리라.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조롱하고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다. 예수님이 20장에서 예언한 것이 지금 이제 27장에서 로마 총독 본디오 빌라도에게 넘겨짐으로 그대로 성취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20장에서 예수님 그게 끝이 아니라 그랬죠. 제3일에 살아나리라. 12 제자들에게만 당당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방인들에게 넘겨질 거다. 대제사장들이 나를 고소할 거다. 채찍 맞고 조롱할 것이다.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그렇게 절망적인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하지만 제3일에 살아나리라 걱정 말아라 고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것입니다. 오늘 27장 1절과 2절은요, 당시의 상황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당시의 상황을 보여주는 것이 왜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인가? 당시의 상황, 예수님이 결박당하시고 호송당하셨죠. 로마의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졌습니다. 총독 빌라도는 백성들의 여론을 매우 중시 여겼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종교에 대한 이해도 부족하고 신성 모독이라는 거 그리 관심 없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이 그 총독에게 넘겨지죠. 그 총독은 그러잖아요. 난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을 수 없다. 예, 그 신성 모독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사람이 넘겨준 것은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여론이 들끓으니까 넘겼다라는 거예요. 총독의 특징이 그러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의 총독 빌라도 이방인의 왕에게 넘겨지는 그 사건이 지금 예수님이 고난당하시는 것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무기력하게 넘어가시고 이방의 총독에게 재판을 받는 것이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하시지요. 이것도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우리가 매 기도 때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지금 우리가 지축충인교회라는 이 울타리를 가지고 있지만 저와 여러분들 모두는 그 예수님의 이름을 사랑합니다. 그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 마음에 깊이 두고 중심에 두고 충만히 두기를 원합니다. 단순히 그것은 이데아가 아니라 사상이 아니라 역사적 사실로 우리 가운데 다가온다는 거예요. 총독 빌라도에게 간 것이 그것을 증거합니다. 단순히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 종교적 신념에 만들어낸 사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역사적 사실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이러한 인생을 사셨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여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 기억하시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